이마트 24시 저쪽이었나? 조개창고는 여기.
네. 바로 옆에 있는데.
바로 옆에. 지금 시오픈이면은 가게 문 계속 열려 있는 거예요? 뭐
아니, 이제 가오픈이라고 하죠. 가오픈이면 이제, 예.
가오픈. 예, 예.
그냥 스멜스멜 받으면.
똑같이 뭐 영업시간에 맞춰서 여는 건가요?
네, 맞아요.
예, 아.
네. 쉬었나요?
오전에 바쁘셨어요?
아니요? 몰라요. 아우, 정신없어. 뭐 시켰는데. 이따가 뭐 물건 사러 가야 되는데. 뭐야, 낚시하네? 어디로 갔어요? 아, 샌드컵 카페로 간 거요? 아, 네, 알겠어요.
샌드카페 여기. 아까. 안녕하세요. 네.
이거? 이거? 아니, 이거? 뭐 먹고 싶으면 하나씩 뺏어 먹게.
응?
뭐 염통 담근다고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. 야, 누가 씨발 빵 3개 처먹으래?
예?
누가 빵 3개 처먹으래? 여기서 너 3개 골랐냐? 네가 기분이 업그레이드 되면 다음 주로 판다고 하면 계속 올리는 거야. 이번 주는 이만큼 팔았는데 다음 주 평균 매출 얼마가 나왔다. 이거 약간 올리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봐요. 어때요?
아, 해무 보소. 해무가 장난 아니다.
오.
복잡하겠다.
맡겨놓고 내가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시점인데, 내가 없는 시점에서 가게가 잘 돌아가냐, 이제 이 차인 거죠. 근데 돌아는 가. 근데 문제는 그 돌아가는 거를 이제 어떻게 매출 올릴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그게 되냐 안 되냐 이제 그 고민이 많겠죠.
그렇고 그릇 좋은 주방.
전화드렸었는데 뚝배기요. 1호. 뚝배기 산다고. 아, 예.
따로 빼놓으셨구나.
네.
당근하시네. <laughs> 이런 거야?
아니, 이런 게 아니고 저 이런 밑에 깔아놓은 거.
아. 뭔지 알겠다.
저기 있네.
저런 거 어디서 구매하시는지 여쭤보면은 좀 알려주시려나?
어디서 사야 돼요? 아, 없대요. 저걸 사러 왔는데 없다 그래서 말집에다 한번 물어보라 그러더라고. 가까워야 돼서. 아니, 남는 거 없어요? 남는 거 저 파세요.
하나 제가 드릴까요?
아니, 그거 들어요.
괜찮으세요?
그거 와,
응. 우후. 아, 열려있구나.
언제 정리하려고?
그래도 저번에 왔을 때보다 완전 정리됐네요. 지점마다 납품하는 조개 종류가 좀 달라요?
다 비슷비슷해요. 거기서 거기에. 언박싱하는 게 이게 언박싱하는 게 언박싱해서 제자리도 일단 사용 설명서 대박. 아, 용지가 없잖아.
요 스파게티 소스 이게 요 캔이거든요.
예.
까가지고 요 선발 요 선발 담아서
아, 예.
못하게 한다.
아, CCTV 보고 계시구나.
파인애플 자리.
파인애플 저기 3원이래요.
자리 메뉴들 봐봐요.
야, 너 민망하면 카메라 들고 오라.
예?
똥 싸고 늦게 왔는데 왜 카메라 뭐라고 딱.
찍어놔야지.
그러다.
<laughs> 찍어놔야지.
근데 아마 저거는 내가 더 힘들 것 같아. 막 보여주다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.
그리고 이제 별도 계산하는 건 외워야 돼. 술, 음료, 라면, 햇반. 딱 그 네 가지만 외워.
여기다가 이제 담아서 이제 가져와라.
계산기니까. 근데 보이는 거 하나하나씩 설명해. 테이블 위치를 좀 보기 편하게 바꿔주면 좋을 것 같은데.